거북목은 정상적인 경추의 C자 커브가 줄어들거나 아예 사라져서 목이 일자로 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. 심한 경우에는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굽어지기도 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거북목이 단순히 목의 형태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. 거북목이 되어 목의 커브가 잘못되면 머리가 앞으로 더 나아가게 되고, 이를 보상하기 위해서 등은 둥글게 말리게 되고, 그러면 허리는 과도하게 앞으로 굽어지는 과도한 요추 전만 형태가 되어져서 척추의 균형이 무너집니다. 정상목을 보겠습니다. 옆에서 봤을 때 귀가 어깨 중앙선과 거의 일직선에 있고 목이 시원하게 C자 곡선을 유지하고 있죠. 다음은 거북목 상태입니다. 목이 앞으로 빠져나와 있죠. 귀에서 어깨 중앙선까지 거리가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벌어진 경우를 거북목으로 진단을 합니다. 마지막으로 심한 거북목인데요. 목이 훨씬 더 앞으로 돌출되어 있고 귀와 어깨 중앙선 사이의 거리가 무려 오 센티미터 이상 벌어진 상태입니다. 오랫동안 앉아있으면 목 뒤쪽이 뻣뻣하고 아프다. 머리가 무겁고 목이 자주 뻐근하다. 이런 증상들이 세 개 이상 있다면 거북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